아들. 아이고 잘해, 아이고 잘해, 아이고 잘해, 아이고 잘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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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우리 아들. 아이고 잘해, 아이고 잘해, 아이고 잘해, 아이고 잘해. 아이고 우리 아들. 아이고 잘해, 아이고 잘해, 아이고 잘해, 아이고 잘해. 우리 지우. 아이고 잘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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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. 아이고 잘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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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. 우리 이쁜이. 아이고 잘해, 잘해, 잘해. 아이고 잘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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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. 아이고 잘해. 아이고 잘해, 잘해, 잘해. 어구구구 잘해, 구 잘해. 어구구구. 어구구구구구구 잘해. 좋아, 좋아. <laughs> 엄마 아직 안 했는데. 아이고 잘해, 아이고 잘해, 아이고 잘해, 아이고 잘해. 엄마 아직 안 했는데 벌써 웃어. 아이고 잘해, 아이고 잘해, 아이고 잘해, 아이고 잘해. 아이고 잘해, 아이고 잘해, 이쁜이. 엄마 아직 안 했는데 막 벌써 웃고. 우리 뚠뚠이. 우리 아들. 아들, 우리 지우. 잡아당겨. Music cue. Music cue, 우리 뚠뚠. 우리 뚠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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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난다. 엄마 신나요. 아이고, 잘해, 아이고, 잘해, 아이고, 잘해, 아이고, 잘해. 아이고, 잘해, 아이고, 잘해, 아이고, 잘해, 아이고, 잘해. 우, 우리 아들 너무너무 잘해요. 어, 어. 아이고, 잘해, 아이고, 잘해, 아이고, 잘해, 아이고, 잘해. 아, 너무 잘해, 너무 잘해. 아이고, 잘해, 예쁘니. <laughs> 지우야. 아이고, 잘해, 아이고, 잘해, 아이고, 잘해, 아이고, 잘해. 이쁜이가 잘해. 우리 이쁜이가. 오뇨, 오뇨, 오뇨. 손가락 어디까지 넣을 거야, 우리 아들? 응? 손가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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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가락. 아이고, 잘해, 아이고, 잘해, 아이고, 잘해, 아이고, 잘해. 손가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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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가락. 아이고, 잘해, 잘해, 잘해. 아이고, 잘해, 아이고, 잘해. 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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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큐. 엄마 너무 웃겨요. 엄마 너무 웃겨요. 엄마 개그맨. 아이고, 잘해, 아이고, 잘해, 아이고, 잘해, 아이고, 잘해. 엄마 개그맨? 지우가 더 웃겨요. 오, 뽀떡뽀떡 서. 이렇게 다리 힘주고 서. 다리 힘주고 서. 주먹 먹을 거예요. 우리 아들. 이쁜이 지우. 주먹 그렇게 못 세. 아이고, 손 너무 뭐. 손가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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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가락. 아이고, 잘해, 잘해, 잘해. 아이고, 잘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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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. 이게 소리가 재밌어, 지우야? 아이고, 잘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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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. 이거 재밌어, 엄마. 손가락 너무 넣지 마요, 우리 아들. 아들, 엄마가 머리 이렇게 만지는 건 칭찬하는 거야. 알았어?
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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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구 잘해, 아구 잘해, 아구 잘해, 아구 잘해, 아구 잘해. 어디 봐? 장난감 봐. 여기 밑에 있는 거. 오뚜기 보는구나, 우리 지우. 오뚜기. 아구 잘해. 아구 예뻐, 아구 예뻐. 아 예뻐, 예뻐. 우리 이쁜이 호빵맨이네. 아구 잘해, 아구 잘해, 아구 잘해, 아구 잘해. 아구 잘해, 아구 잘해, 아구 잘해, 아구 잘해. 아구 잘해, 아구 잘해, 아구 잘해. 아구 잘해. <laughs> 침을 얼마나 흘린 거냐 도대체. 마이크 잡을 거야? 노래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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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래해. 우유 빛깔 최지후, 우유 빛깔 최지후. <laughs> 나 너무 귀여워 정말. 우유 빛깔 최지후. 아 진짜 귀엽다 우리 아들. 아구 잘해. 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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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. 자, 자 마이크. 마이크 가지고 노래해.